Without smartphone 괄호치고 스마트폰 없이 사는 것은요 is 세모치고 difficult 어렵답니다. For many us 우리들 모두 우리들 많은 우리들에게는 어렵대요. 요즘에. However 하지만 unwise 동그라미 좀 별표 쳐놓을게요. 요거 시험에 나올 수도 있어요. Unwise or too much use 너무 많이 사용하는 거나 unwise 밑에 칠게 현명하지 못한 현명하지 못하게 사용하는 거 어디 스마트폰에 대해서 현명하지 못한 것은요 can cause 세모치고 다양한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Are you a smombie? 너 smombie를 아니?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을 are walking 세모치고요. Around like zombie 좀비처럼 걸어 다녀요. Their head 그들의 머리는요 are 세모치고 아래로 나와 있고요. 그들의 눈은요 are 세모치고요. 그들의 스마트폰에 가 있습니다. 우리는요 call 세모치고 그러한 사람을 smombie라고 불러요. 즉 스마트폰 좀비가 되겠죠. If 만약에 너가 are a smombie라면 너는 can have 세모치고 다양한 안정상의 문제를 가질 수 있어요. You may not see 세모치고요. 너는 구멍을 볼 수가 없습니다. In the street 어디? 도로에서. 그래서 you may fall 넌 빠지고 다쳐요. 그리고 너는 may get 세모치고요. Into a car accident 뭐야? 자동차 사고에도 일어날 수가 있겠죠. 또한 so 그래서 what can you do to prevent this problem? 이러한 문제점을 예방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It's simple. 간단하답니다. Don't look 세모치고요. 너의 스마트폰을 보지 마세요. 뭐 하는 동안에? 너가 걷고 있는 동안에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do you have 세모치고 너가 dry eye 또는 text neck 뭐야? 거북목이나 눈 안구 건조증을 가지고 있냐 물었죠. 스마트폰은요 can cause 세모치고요. 다양한 건강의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는 is dry eye랍니다. When부터 괄호치고 스마트폰까지. 너가 스마트폰을 보았을 때 너는 don't blink 세모치고요. 자주 깜빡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의 눈은 will feel 세모치고요. 건조함을 느껴요. 또 다른 문제, 어떤 문제? You can have. 너가 가질 수 있는 또 다른 문제는요. is 세모치고요. Neck pain이랍니다. When부터 괄호치고 스마트폰까지. 너가 look down at your smartphone. 너가 스마트폰을 보았을 때 stress on your neck. 너의 목에 가하는 스트레스는요. Increase 세모치고요. 증가합니다. 너무 많은 사용, 스마트폰의 너무 많은 사용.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의 너무 많은 사용은 또 너무 많은 texting은요. can cause 세모치고요. 목 아픔을 유발하겠죠. 우리는요. call 세모치고요. 이것을 text neck이라고 부릅니다. Here are 세모치고요. 몇몇의 팁들이 있어요. For this problem 이 문제점에 대해서. For dry eye 뭡니까? 안구 건조증에 대해서 try to blink often 종종 자주 눈을 깜빡거리려고 노력하세요. 그리고 for text neck 거북목에서는요. Move 세모치고요. 너의 스마트폰을 up to your eye level 너의 눈 레벨까지 올리세요. 그리고 너는 can also do 할 수 있습니다. 몇몇의 neck stretching exercise를요. 여기까지.